자, 왼쪽에 전체 화면을 클릭하시고 New File을 누르십니다. 자, 그리고 register view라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용자가 보는 화면이에요. 자, 에이치티엠엘을 활용해서 이용자가 볼 수 있는 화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트가 제대로 설치되어 있으시다면 느낌표 엔터를 누르시면 자동 완성 기능이 됩니다. 자, 여기를 회원가입으로 바꾸고요. 자, 미리 접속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흰 도화지가 나오지만 타이틀 회원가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상단이 회원가입으로 바뀌었어요. 자, 가독성을 위해서 보기 편하게 엔터를 좀 쳐놓고요. 에이치 투 태그를 활용해서요. 탭을 누르시면 자동 완성 기능이 되고요. 회원가입. 자, 저장을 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죠. 자, 에이치티엠엘은 좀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하시면 좋아요. 자, 라벨이라는 태그를 활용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오십니다. 자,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도록 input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 자, 이것을 복사해서요. 닉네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잡히세요. 자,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자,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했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형태로 나오게 되죠. 자, 디자인은 지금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저장 버튼을 만들어 줄까요? 버튼을 만드는 방법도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버튼 탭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요. 저장, 새로 고침. 그건 저장 버튼이 나왔죠. 자, 지금 아무런 반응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input 태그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value 값을 주고요. 저장 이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자, 이러한 형태로 나오죠. 타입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Submit, 저장, 새로 고침. 자, 그러면 디자인이 비슷하게 나왔죠. 자, 둘 중에 어떠한 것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위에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했고요. 자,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자, 새로 고침. 자, 이렇게 디자인에 필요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용자가 이곳에다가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눌렀을 때 회원가입이 가능한 PHP 언어 코딩으로 넘어가 줘야 돼요. PHP 언어는요, 서버하고 통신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에이치피를 공부하는 거예요. 자, 서버하고 우리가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이 에이치티엠엘은 동적인 언어예요. 그래서 화면에 이 디자인만 표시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입력값들을 받아야 되겠죠. 이 입력값을 받아서 우리가 작성한 PHP 코딩 페이지로 넘겨줘야 돼요. 자, 미리 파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register 어, 서버라고 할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왕이에요. 코딩하는 순간 여러분은 신이에요. 여러분들이 창조하시면 돼요. 자, 엔터를 눌렀고요. 자, 이곳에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회원가입 성공이라고 이렇게 텍스트를 적어 놓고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넘길까요? 에이치티엠엘에 홈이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시켜 액션해. 어떻게? 이러한 방법으로. 자, 그래서 타입을요, submit으로 주고요. 자, 이 경로를 에프이 단축키로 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한 다음에 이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method는 포스트로 합니다. 자, 저장을 하고요. 새로 고침을 했고요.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잘 이동되어지는 모습이 보여지시죠? 자, 이동은 잘 됐어요. 자, 그러면 포스트는 도대체 뭐야? 포스트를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가 우체국을 갔어요. 중요하지 않은 것은 일반 우편으로 보내죠. 중요한 것은 등기로 보내죠. 포스트가 바로 그 등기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보안이 좀 더 좋은 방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method가 방법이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안 전송을 위해서 포스트 방식, 한마디로 등기로 보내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을 취하게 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우리는 취했지만 로직은 이렇게 돌아가죠. 내가 포스트로 보내라고 했잖아. 컴퓨터야, 서버에다가 등기로 보내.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겁니다. 자, 그래서 submit이라고 우리가 타입을 주면 제출의 의미죠. 제출에 이 폼 자체를 이쪽에다가 제출을 해. 자, 그러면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타입이 submit, 제출에 input에 이용자가 입력한 값들을 전송해.
이쪽으로 보안 전송인 등기 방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폼을 항상 이렇게 감싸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저장 버튼을 눌렀고요. 새로 고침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 성공이 나오죠. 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를 더 알려드려야 돼요. 자, 일단은 비밀번호가 이렇게 숫자가 나와요. 이러면 안 되겠죠? 비밀번호는 보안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input에다가 우리가 타입을 주고요. 패스워드라는 속성값을 주게 되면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하고 일, 이, 삼 이렇게 입력하면 땡땡땡 이렇게 변하죠. 자, 그러면 비밀번호는 타입을 우리가 이렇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닉네임하고 아이디는요. 땡땡땡 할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텍스트 방식으로 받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줍니다. 자, 새로 고침했고요. 그러면 아이디하고 닉네임은 이렇게 숫자나 문자열로 나오게 되죠. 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placeholder라고 있어요. 이 속성값은요. 아이디 점점점. 자, 이렇게 하고 새로 고침을 누르면 이 뒤에 배경처럼 깔리죠. 잘 보이시나요? 자, 조금 키워볼까요? 잘 보이시죠? 자, placeholder 이렇게 다 넣어줄까요? 이용자들이 좀 편하겠죠. 닉네임, 얘는 비밀번호. 자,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하나를 더 배우게 될 겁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까 버튼을 할 때 value 값이라는 속성이 있었어요. 이 value 값이 무엇이냐면, 자, value는요, 가치라는 의미죠. 이 코딩 언어에서는 값어치의 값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런 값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에다가 만약에 아이디를 제가 즐코딩이라고 했죠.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을 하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즐코딩이란 아이디가 강제로 바뀌어버려요. 자, 닉네임은요. 우리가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사라지죠. 아이디는요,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value는 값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속성 값을 이렇게 주게 되면 강제로 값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해? 자, 보세요. 게시판을 상상해 보세요. 어떤 쇼핑몰 가면 누구누구 누구님 문의입니다. 자, 게시판 제목이 다 동일하게 나오고 여기만 딱 틀리게 나오잖아요. 자, 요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이곳에다 이렇게 놓고요. 이 땡땡땡 물음표를 PHP 코드로 엠비아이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코딩을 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본인이 작성을 하게 되면 자기의 아이디가 이곳에 바로 찍히게끔 나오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PHP 코딩입니다. 자, value까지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자, value는 일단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새로 고침하고요. 우리가 태어나면요. 아기가 태어났네요. 아기는 사람이죠. 사람들이 태어났어요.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을 어떻게 구분짓죠? 이름을 지어주죠. 우리 안 그러면 우린 다 사람이니까요. 우린 지금 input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얘네들을 탄생시켰어요. 근데 얘네들한테 각각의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어요. 이름을 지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임의로 또 여러분 마음대로 지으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user 아이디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일성을 위해서 user nick이라고 하고요. 패스워드는 패스 일이라고 할게요. 여기는 패스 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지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아이디에다가 이용자가 일, 이, 삼을 입력하잖아요. 이 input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name이 user 아이디이기 때문에 일, 이, 삼은요. 이곳에 담아지게 됩니다. 일, 이, 삼을 닉네임을 입력하면요. 이곳에 담아지게 됩니다. 비밀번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름을 지어줬기 때문에 이 아기한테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이제 input이라는 모든 인간이 아니라 각각의 이름을 불러줄 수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하신 게 PHP 코딩을 하기 위한 HTML 코딩을 거의 완벽하게 하신 겁니다. 자, 저장했고요. 디자인이 예쁘지 않으니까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 CSS 파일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yle sheet를요, head와 head 사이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링크를 이렇게 해주고요. 텍스트 씨에스에스라고 해주고요. 경로를 CSS 폴더 안에 있는 join black 점 씨에스에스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버튼 눌렀고요. 새로 고침하면요. 이렇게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어요. 참 신기하죠? 이 씨에스에스를 이러한 형태로 만들어 놓으면 마음대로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front-end 개발자들이 하는 것이고 backend 개발자가 서버하고 통신할 수 있는 코딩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이미 회원이신가요? 로그인 페이지가 너무 어둡네요. 자, save라고 제가 만들어 놨어요. 컨트롤 F 그러면 find라는 단축키예요. save를 누르고 엔터를 쳐보세요. 자, save가 잡히시죠? 자, save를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점을 찍었어요. 하나의 문법입니다. 약속이에요. 이게 점을 찍게 되면요, 적용시키고 싶은 곳에 가서요, 클래스로 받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작성하면 적용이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변했죠. 자, 씨에스에스가 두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위에 거를 컨트롤 슬래시로 주석 처리했습니다. 저장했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요, 좀 밝게 디자인을 좀 변경해 봤어요. 자, 이게 바로 주석 처리라는 겁니다. 주석 처리. 에이치티엠엘에서는요, 주석 처리할 때 이러한 문법을 사용합니다. 자, 텍스트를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주석 처리로 이렇게 감싸주면요, 이 안에 어떠한 명령의 코드가 있어도 실행되지 않습니다. 자, style sheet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우리가 style sheet가 여기에 있구나 라고 쉽게 알 수가 있죠. 협업을 하거나 공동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써주면 너무나 좋지 않을까요? 홈 시작 이렇게 하면 알아보기 쉽지 않을까요? 자, HTML 페이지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회원 가입에 저장 버튼을 눌렀을 때 에러 메시지와 함께 에러 메시지가 없으면 저장이 되게끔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gister 서버로 가고요. 이곳에서 이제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